게임은 이어가야겠죠? 두 개 있으니까 확실히 속도가 빠르게 되긴 하네. 이거 발바닥도, 저 발바닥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발바닥 없으면 진짜 속도 느려요. 진짜 발바닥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속도 차이 조금 많이 납니다. 어... 깜짝이야. 저 다리 소형섬처럼 보였던 건 제가 너무 소형섬에 집착하기 때문인가요? 너무 집착했나? 아, 근데 이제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스프링클러가 이제 많아서 확실히 정수기는 신경 진짜 안 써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거 뺄 수 있는 건 빼야겠다. 그러면 진짜. 잠깐만. 그 무빙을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었고 이거는 진짜 안 쓴 것 같거든요, 이제. 아, 괜히 물 담았다. 이렇게 제가 주는 것도 별로 없어서 줘, 직접 줘야 될 것도 별로 없어서 이거 한 칸 땡기는 게 맞나? 맞네. 맞네. 일단 이거 아니다. 아, 잠시 이 층 갔다 와야겠는걸? 이 층이 아니라 삼 층이구나. 삼 층 다녀와야겠는걸? 두 개 정도면 되려나? 좋아. 일단 내려가. 다시 내려가. 아, 색칠도 다시 해야 되네, 이러면? Oh my god. 타임, 타임. 생각을 해보자고. 색칠도 다시 해야 되려나?
이거 없애고. 뭐야. 오씨, 진짜 어둡네, 근데. 잠깐만. 아, 한꺼번에 다 하고 할 거야. 멍청했군. 이거 여기다 쳐도 되나? 아니, 아니. 이거 쳐야 돼. 어, 위에 안 없어졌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걸. 이 재료가 부족, 부족할 줄 몰랐네. 아하이. 이거 농장 공사 좀만 하-, 좀만 손볼게요. 정수기가 이렇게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서. 정수기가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지금. 됐고. 여기잖아. 여기고 물은 주고. 아, 굳이 여기 그럼 정수기를 놔두지 않아도 되겠구나. 오케이. 다른 데 정수기 거 쓰면 되지. 왜 다른 데 정수기를 옮기지 않고, 아, 굳이 여기 정수기를 놔두지 않는 방향으로. 이것도 그러면 오케이. 스프링클러가 들어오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거는 여기 이렇게 하면 됐고, 그러면 여기 두 개만 더 들어오면 스프링클러 하나 더 만들면 되는 거고. 오케이. 저 색깔이 좀 거슬리긴 한데 저거 하나 때문에 <laughs> 또 페인트 만들고 그럴, 페인트 만들어져 있나?
잠시만요. 정리 좀 하고 가야겠다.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맞고. 그렇고. 정수기가 지금 뭐, 뭐야. 정수기가 지금 필요가 없단 말이지? 음, 넣어야지 뭐. 정수기 필요 없으면. 사실 저거 유리가 많아서 한 건데. 어? 타임, 타임, 타임. 잠시만. 왜 이랬지? 어디가? 하지마. 잠시만요. 누가 봐도 처음 온 섬인데 이거? 처음 준비가 됐어요. 나 지금 준비가 된 것 같아. 마음의 준비가 완벽하게 됐어 지금. 뭐 여기 가면 어그로 끌릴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상 여기 어그로 스팟이에요. 어그로 스팟인데 처음 온 느낌이다? 그럼 처음 왔어. 이미 처음 왔어 이거. 아 근데 곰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지금 제가 설명을 들은 게 없어서 곰도 잡을 수는 있는 건가? 이미 처음 왔죠? 이미 마음만은 이미 왔어요. 맞나 모르겠긴 해요. 근데 일단, 일단 가. 노 저어 일단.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거야 지금. 어디 갔어? 안 돼. 지금 저어야 돼 이거. 비켜 비켜 비켜. 다 비켜 이거. 맞나? 맞는 것 같아요. 오, 와 버렸어 이거. 스크리처가 저기서 날고 있다. 저기서는 아니야. 지금 가까워. 오, 이렇게. 맞다, 맞다, 맞다. 처음 왔다이. 잠깐만, 이렇게 장소를 또 이렇게, 아, 이렇게 또 그렇지, 그렇지. 처음 온 티 냈다, 이거. 확실하게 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해주세요. 조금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요, 여기. 딱 여긴 것 같아. 아닌가? 조금 더 갈까요, 그러면? 조금만 더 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이렇게 여기. 여기고, 지금. 잠깐만요. 스크리처 어그로 끌려나? 이미 끌린 느낌이야. 이미 끌렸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또 내 심장이 또 뛰기 시작하지. 두근두근대 이러면 또. 하! <laughs> 아, 스크리처 잡고 한번 끊었다 갈 건데 우리 처음 온 섬 맞기를 바래, 부디. 아, 아까 실력 점검 살짝 하고 왔어, 진짜. 지금이니? 어, 아니고. 미안. 실력 점검만 했지. 내가 또 실력을 되찾았단 말은 아니었거든. 실력 되찾으면 넌 그냥 가는 거야. 알았어? 모른가, 몰랐나 본데. 온다. 또, 또 와준다, 이거. 어? 여기로 사라졌는데? 지금이니? 아, 안 맞았다. 아, 운이 좋네. 운이 좋아. 아, 상어 그렇게 다니면 내가 조금 무섭지? 지금이니? 오케이, 한 대. 후, 실력 점검 안 하고 왔으면 지금 이거 못 잡는 거다, 이거. 아, 잠깐만요. 어떤 곳인지 느낌을 보고 싶어요. 설마. 그럼 곰도 잡을 수 있게 해놨어야지. 죽을 수 있게 해놓는 건 아니지. 잡을 수 있게 해놨어야지. 어허, 어허. 그렇지. 그거지. 한 대 쳤어요. 두 대. 아! 잠깐만. 잠깐만.
뛰었긴 한데 나도 갑옷 정도는 입을 수 있잖아? 설레이는 아! 쫄보, 쫄보였다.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왠지 잘 이룰 수가 없어. 어우, 씨. 너무 흙낸다고, 씨. 오는 걸 못 봤네? 아니, 두 대 치긴 했다, 내가 지금. 친 거로 안 친 거라고 하면 안 돼? 와우, 한 번만에 찾아. 난 솔직히, 전 솔직히 며칠 헤맬 계획, 헤맬 생각도 있었어요, 이거. 헤맬 그런 생각? 각오 정도는 하고 있었는데. 지금이니? 너무 빨랐니? 오케이. 아, 왜 이래. 그, 감 잡아야 된다, 다시. 너무 잃었다, 지금. 이러면, 곰밥이 돼도 할 말이 없는 거야, 이러면. 곰밥이 돼도 할 말이 없어야 돼, 이러면. 아, 오래 나네. 야, 거긴 좀 가까운데? 세대. 우린 가깝지만 먼 사이야. 아우. 세대야, 세대. 왠지 집이 있을 것 같아. 느낌이야. 이거 느낌이 왔어. 아! 이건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다. 아, 이거 언제 잡냐, 이러면. 안 돼. 이러다 또 안개 끼면 나 진짜 가. 정신, 정신 나간다, 이거.
어, 아! 이걸 맞아? 네 대긴 해. 아, 쟤 거꾸로 난다 또. 아닌가? 아, 아쉬운데 이거 진짜? 계속 아쉬운데? 네 대, 네 대. 지금이 바로 다섯 대가 될 시간. 오케이, 맞았다 이거. 다섯 대. 아, 근데 쏘면 느낌이 오긴 해요. <laughs> 쏘는 순간 느낌이 오긴 해요. 못 쏴서 그렇지. 쏘면 맞는다 아니다 느낌이 오긴 해요. 그러니까 못 쏴서 그렇지. 말 그대로 제대로 못 쏴서 그렇지. 쏘면 빨리 쐈다 늦게 쐈다 막 제대로 쐈다 이게 느낌이 오긴 하거든요. 두 개만 더 때리면 된다 이제. 한 대 더. 이제 너 한 대 남았다 딱. 한 대 남았어. 빨리 와. 삼 층 가서 이 섬이 어떤 섬인지 한번 살짝 둘러볼라니까. 아, 근데 곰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긴 했는데. 조금 살짝 안 되긴 했는데. 오케이. 오나? 끝. 너 끝이야. 후, 잠깐만요. 근데 이거 조금 더 가까이 붙여서 될 수 있거든요. 나중에 나갈 때 걱정해야겠구나. 오, 그렇지. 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딱 가지네. 오, 좋아. 잘 됐나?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 이러면? 아, 뭐야.
어, 일단 하룻밤 자긴 해야 돼요. 자긴 해야 되는데 느낌상 나쁘지 않다 정도? 오거스팟이 저기 있는 거 보면 이거 저 처음 온 섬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딱 왔어 이거. 맞나? 내가 모르는 그런, 그런 곳인가 아니면? 아, 잠깐만, 깜짝 놀랬잖아 또. 내 심장을 이렇게 뛰게 하지 마. 아, 여기도 해초 진짜 많긴 하네. 잠깐만, 이러면 잠시만요. 여기서 연결할까? 차라리? 잠깐만, 나무가 많이 부족하겠군. 오늘 저녁은 그럼 공사하는 저녁으로 해볼까요? 일단, 일단 한 컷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